아, 좋아?
아, 돈이 생겨서 눈물 나게 감사합니다.
미안해, 나 진짜 완전 내 가격 좀 봐줄래? 초저희권밖에 없어.
너네 이거나 봐볼래? <laughs> 건물이 열 개거든? 보이냐? 난 건물 세, 야, 건물 세 개인데 십만 원짜리밖에 없어.
안 걸리잖아.
여러분은 부루마블의 진심인 성인과 예비 성인들을 보고 계십니다.
간이라, 간이라 미래 현생에서도 이렇게 있어야 돼.
진짜 어이없네. 저희가 오늘 열 시부터 해서 희안이 집에서 놀다가 우리 세 명은 삼겹살 시켜서 먹고,
제 시민님을 합류해서
맞아.
싱가포르 땅 뭐 있어야죠?
어.
볼링 달리고 노래방 달렸습니다. 싱가포르요?
노래, 볼링 달리고 노래방 달리고 다이소에서 좀 생활용품 쇼핑한 다음에 각
마닐라, 마닐라 어딨어?
아, 저 산 거 봐주세요.
제가 밀크티를 마시고 싶어 해서
저희 코스프레를 책임져줄 지퍼백과 가발함입니다.
네.
검은색은 팔지 말고.
그리고 여기 룸카페로 왔어요.
제 지금 상태가 많이 아니라서 저희 지금 부루마블을 하고 있...
아, 코펜하겐? 돈 조직이 내면 됩니다. 자, 제 땅이에요.
이게 이게 가닐님 땅.
인사하세요. 제 땅인데 지금 백지가 육이 나왔어요.
기다려보세요. 이게 백진님 땅.
아니야.
맞잖아. 뭐가 아니야.
이게 시민님 땅이고요.
아니라고.
자, 근데 지금 백지가 굴렸는데 육이 나왔어요. 자, 백지가 육을 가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라고.
제 땅이에요. 코펜하겐 얼마 내시면 되냐면요. 육십팔만 원 내시면 됩니다. 적네요.
육십팔만 원?
여기서 시민도 돈 내는데 아까.
아까 부산 걸리셔가지고
육십팔만 원. 어? 나 돈 없는데. 백만, 백만 원 줄 테니까 남겨줘라.
백진님이 아까 시작하자마자 무인도에서 <laughs>
삼십오, 삼십이만 원. 저도 없어요.
바꿔주세요. 십만 원짜리.
얼마짜리 바꿔드려요?
저도 저, 저도 없어요.
얼마 내라고?
저는 여기서 부산 여기 지금 은행 씨앗은행 총장입니다.
육십팔만 원.
개꿀이네요.
은행장님.
제가 돈이 좀 많아요 이제.
네, 학교에서 취업하지 못한 은행.
미친 거 아니지?
아, 이렇게 저를 까시는.
전공을 이렇게 살려버리네요. 음, 진짜.
그래서 저희 행사에 취직하지 않았나요?
육십.
야. 지금 저의 곳간이 끄득끄득 차고 있어요.
행사에 취직했다고요?
부럽네요.
음, 짜릿하네요. 역시 땅이 많아야 돼요, 사람.
왜 안 모아지죠?
현실에서 사...
육십팔만 원.
아, 아, 이 양아치 보시죠. 자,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그득그득 주시는 모습. 천 원 부자입니다, 천 원 부자.
얘네 컬럼비아하고 걸리, 우주여행 걸리기만 해봐라.
아니, 걸리면 나는 서울 살 거야.
다 조진다.
땡땡굴
이거 뭐 고정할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안 갖고 와가지고.
그니까. 어? 너 따로? 여기, 여기.
원, 투, 쓰리, 포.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월급 주세요. 해봤자 삼십만 원밖에 안 갈 건데.
와. <laughs> 와. 말하는 거 봐.
말.
얼마야?
아, 십, 십 얼마밖에 안 돼.
아, 그래?
진짜? 빌딩까지 있는데?
아, 월급으로.
응.
짱잖아. 땅 싸잖아. 월급으로 때우면 되겠다. 얼마?
십삼만 원.
아, 잔돈 거슬러 주세요.
와, 월급보다 작네요.
없어.
아.
자, 천 원짜리 열 개 드릴게요.
아, 이봐야. 내가 준 거 그대로 주네.
여기서 자꾸 사람들이 십만 원짜리 놔두고 천 원짜리로 막 열 장을 주고 오천 원짜리 열 장을 주고.
짜릿하네. 어, 나 더블 아니야?
맞아.
맞아.
아, 한 번 더.
아닌데? 어, 말해.
여기서 모두의 마블을 지금 룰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모두의 마을, 모두.
일, 이, 삼.
마닐라.
마닐라? 너 거 아니야? 너 거야.
It's your
어, 제 거죠? 음, 건물 세웁시다.
뭐 세우실 거죠?
hotels.
호텔.
마닐라.
호텔.
호텔.
이십오만.
당신을 여기 걸리면 육십오만 원 내야 돼요. 빨간색 땅인데.
지금 여기 어마무시한 땅이
저 합니다.
저 땅 부자예요. 땅 일곱 개예요.
가인의 땅입니다. 노른자 서울.
좋으시겠어요?
어, 더블이시네요.
황금 열쇠.
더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럴 때만 수학을 되게 잘하시네요.
하세요.
자, 무인도로 가자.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너 입 조심해라, 진짜로.
Oh my god!
<laughs> 너 진짜 입 조심하세요.
뺨.
무인도 가면 더블 안 해?
어, 어.
효과 없어?
응.
여기서 또, 또, 여기서 또 더블 나오면 탈출하는 거 아니야?
몰라? 아, 그럼 던져.
더블이니까 한 번 더 걸려야지.
그래, 굴려.
그래서 또 더블 나오면 탈출하는 거지 뭐.
너
탈출 뺨.
뺨. 아, 뺨 안 되죠?
뺨.
뺨, 아깝죠?
야, 이거 어디야?
I don't know.
자기가 다 기억하세요.
제발.
내 땅 아닌 게 너무 많잖아.
아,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아, 더블이죠?
어, 더블.
일, 이, 삼, 사.
더블!
축하해요. 황금 열쇠네요.
아, 오늘 황금열쇠 혼자 일곱 번 본 것 같죠?
자, 너도 무인도 가자. 소득세인가요?
왜 맨날 안 좋은 것만 거리시죠?
내 돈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정기 종합소득세.
아, 근데 너 더블을 한 번 더 내야 되죠?
빌딩 네 개에.
아, 나 또.
아, 빌딩 네 개 아니, 별장 네 개에 빌딩 하나요. 얼마야?
놀라셨어.
방금 얼마였어?
저, 저기요.
띠용? 어, 그럼 다시 뽑을 기회를 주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건 좀.
근데 양아치들 아니야?
<laughs> 별, 일단 별장 삼만 원이었어.
십이만 원.
아, 부금이 아주 좋아요. 지금 <laughs> 절망적이에요.
찾았다, 찾았다.
얼만데?
아, 별장 만 원, 빌딩 삼만 원이네요.
다행이네. 살았다.
칠만 원이야, 그럼?
아.
아, 칠만 원 딱 있어, 딱 있어.
아이폰 되게 좋다. 초점을 막 지멋대로 잡네. 너무 좋다.
칠, 칠만 원.
자동 극장.
아, 그러니까 잡아주시네요.
나 더블이야.
음, 알았어, 알았어.
육.
이유.
잠깐만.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사실 제가 제일 부자예요.
상파울로 살 거야? 상파울로.
상파울루 없지, 아무도 없지.
어, 없어, 없어.
이십사. 아, 돈이 없을 것 같은데?
어, 나, 얘 땅이 왜 이렇게 많아?
상파울루 일단 살게요. 나 돈, 돈 없는데.
무슨 색이죠?
갈색.
갈색.
땅만 사는 거 아니야, 너?
땅만 사, 땅만 사실 건가요?
인사해주세요.
아, 조용해.
지원이가 파산할 것 같은데.
땅, 상파울로. 땅만 사실 건가요? 이십사만 원이고. 별장이 십만 원일 텐데? 아, 십오만 원이네, 별장.
땅만 살래.
이십사만, 이십사만 원입니다.
그럼 얼마네? 땅만 사면 지나갈 때?
잔돈 육만 원 드릴게요.
땅만 사면 이만 원 되지.
팔천 원 내잖아. 어.
뭐야, 이십육만 원이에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일?
지금 통행료가 이만 원이라고.
아, 육만 원 드리면 되죠.
네.
십일?
뭐야?
콩코드 여기, 여기 아직 산 사람 없어.
콩코드
어? 뭔데?
여거에서, 여거에서 뭐, 이거 타라고 나올 때가 있어.
아, 이거 다 어디가 안 돼?
아니.
그럼 여기 걸리면 우리가 돈 내는 거야.
그냥 다, 그냥 돈 내는 거야.
아, 내가 사는 거야.
상 같은 느낌인 거야.
살 거야?
사야지.
이십만 원.
다니엘님은 오늘 부루마블이 처음이셔서
이거, 야, 이것 좀 봐봐.
자, 삼십만 원 거슬러 주세요.
진짜, 와, 진짜 많다. 땅 부자, 땅 부자.
소비자, 소비자.
돈이 없어요.
아니, 오늘 아까, 아까 볼링 치고 왔거든요.
파산 각이죠.
근데 볼링 처음 쳐본다 했는데 얘 개잘하고 부루마블 처음 해본다는데 있다고.
스트라이크 쳤어요.
초보자의 행운이란 게 이런 거죠. 초심자의.
자, 더블 나와야 됩니다, 저.
아, 내가 사업 붙은 것도 초심자의 행운이다.
더블 나와야 돼, 더블.
당신 초심자가 아니잖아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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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예.
나와라요.
더블, 더블, 더블.
나와라요.
아우, no 더블.
아니, 너 더블 아닌 거에 감사해라. 내 땅 걸렸다. 아, 진짜 땅 많다.
야, 지뢰밭인디?
뿌듯하네요.
어디 있어요 지금? 엽진님? 아, 앞에.
부산 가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어.
돈 내야 돼. 콜롬비아 어디 거야?
내 건데? 응.
어디 갈래? 서울 살아.
다음,
너가, 너가 좀
다음 턴에.
다음에 가.
들어봐.
다음에?
다음 턴에 감.
야, 저기요.
갈 거야?
지금 저 우롱하시는 건가요? 저 돈이 없거든요, 서울 살 돈이.
갈 거야?
여기 돈 좀 찍어주세요.
우주여행 갈 거야?
아니, 다음 턴에 간다고.
그니까.
다음 턴에 가야 된다고.
갈 거냐? 갈 거야?
어, 갈 건데 어차피 이게 내 땅이야.
어.
오케이?
어.
어, 너 해.
어.
아니, 너가 아니지, 얘지.
어.
아, 저, 저한테 왜 주셨나요, 근데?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가요? 어, 아,
아,
아, 더블.
아니, 더블이 왜 너가 나오냐고.
하나 어디 갔죠?
어.
누구 거냐? 리스는 내 건데?
뭔 성실한 개소리죠?
얼마? 알았어, 얼마?
아, 여기서 지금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삼십삼만 원.
아니,
삼십삼만 원?
어, 삼십삼만 원.
미래 현실에서도 이렇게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미안해, 난 잔돈 없으니까 삼십삼만 원 딱 맞춰서 주시겠어요?
아, 뭐, 아, 천 원짜리 달라는 거지?
저희가 지금 감정이 격해져요.
자, 만 원으로 거슬러 주세요.
왜냐면은 돈이 관련돼가지고.
음료수, 음료수 남은 줄 알고.
삼십만 원 받으세요.
제 손이 너무 부담스럽게 나오네요.
얘 이거 음료수인 줄 알고 남은 줄 알고 이거 빨아먹어.
아, 과자로 빨아드신 소감이 어떠신지.
달콤하네요.
삼만 원이야? 사만 원 줬어.
사만 원. 너 더블이잖아.
아, 아, 가기 싫다.
더블 더블 따 더블.
땅도 많은 게 돈도 많고.
맞아.
삼 나왔으면 좋겠다.
맞아.
삼 나오면 서울 살 돈이 없네. 씨부라. 제 건물 팔아서 서울 살 수 있나요?
네.
알았어요.
네, 매각 안 돼요.
아, 안 되네?
내가 안 돼?
파산할 때만 돼.
아,
아, 그
그러니까 돈,
파산할 때만.
통행료 때만 되지.
그러니까 돈을 내야 되는데 없을 때만.
아. 사자? 런던.
와, 꿈은 딱 이거 다 사.
이거 들어주시겠어요?
어.
파산할 것 같은데 이러다가.
뭐, 런던이요?
네.
뭐 사신다고요?
건전한 보드게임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와, 호텔 백만 원 미쳤냐? 돈 있을까?
야, 이거 화질 진짜 좋다. 라고 갤럭시, 갤럭시 고정파가 말했습니다.
저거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빼면 또 다시.
오! 아웃 포커싱 되네?
그 너무 신기해.
저 돈이 없어서 별장 하나밖에 못 사겠네요.
너 좋은 거 쓴다. 역시 막내 원탑.
아, 근데 왜 줬지? 별장 하나만 주세요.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가지고 못 사.
핸드폰 주인.
와, 땅 개많.
저희 영상 촬영용으로 아이, 아이, 아, 에, 사과폰 <laughs> 하나 공기기로
사과폰.
공기기로.
장만해도 괜-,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그냥 얘 거 쓰면 안 돼?
아, 그래 버린다고? 아니 그냥 한 뭐 촬영만 되는 거 있잖아요.
이번에 더블 안 나오면 다음 판에 나 나온다.
지금 전화도 필요 없이.
음, 네.
아, 네.
그런 공기기 하나 장만하고 사실 것 같네요. 어때요? 영상 촬영용으로?
몇 시 직후. 아, 나 우주여행 갈 건데?
아, 가.
가라.
어디 갈 건데?
우주여행 간 다음에 이거 또 할 수 있어?
아니요.
아니?
아니지?
응.
아, 나 우주여행 갈 건데.
어디로 가?
기다려봐.
서울 살 돈이 없잖아.
기다려봐, 선생님.
차라리 아싸리
아니, 선생님 기다려보시래요.
여기를 가서 한 바퀴를 돌아.
아니, 기다려보시라고요.
알았어요.
그러면 한 명을 정해가지고 그분 시점으로 찍으시다, 영상을.
아니, 삼각대를 사서 고정을 시켜.
나중에는 근데 지금 없잖아.
아, 저 그러면 여기 갈게요.
리스본을 가서. 황금 열쇠?
그러면 월급 받죠, 나.
네, 주죠.
월급 이십만 원 받고 황금 열쇠.
백진이 혹시 본인 시점으로 찍으실 마음은?
뭐요?
그거 한 명이 들고 있기 계속.
아, 네.
오늘 여러분은 백진이 시점을 게임하게 됩니다.
쿵짝, 짝, 쿵짝짝, 쿵짝짝. 사쿠라네.
영상 보여줘야죠.
사쿠라네. 사쿠라요.
기다려봐.
뭐야?
아, 짱뺑이냐?
맞짱 손모가지 날라간다고 안 배웠냐. 사쿠라네.
아, 아!
소득세?
아, 나 맨날 뭐, 뭐 내는 거, 뭐 파는 거 이딴 것만 나와.
공을 팔아야 되나봐. 소득세? 아니.
야, 나는 건,
당신의 부동산 중 가장 비싼 곳을 반액으로 은행에 파세요.
반!
콜롬비아 온대요.
이십이 점 오.
그건 안 되잖아요. 콜롬비아 팔아야 돼?
아니, 잠깐만. 건물까지 하면 다른 얘가 더 비쌀 수도 있어. 상파울루는 건물이 없고. 왜 비웃냐?
아니, 눈물 나서요.
웃겨?
아니, 슬퍼서요.
리스본. 리스본이, 내가 한 오십육만 원, 오십육만 원이 제일 비싸거든요?
이십팔만 원에 팔아야 되네.
오늘 전주 백진이
백진님, 백진님 표정을 봤어야 되는데.
전주 백진이 시점이라서 지금 같이 화내시면 됩니다.
응, 전지적 백진님 시점.
갖고 가!
전백씨.
이십팔만 원 주셔야죠.
이십팔만 원?
아니, 네가 줘야지. 판 거잖아.
아, 내가 주는 거야. 아, 돈 생겼다.
아, 좋아?
아, 돈이 생겨서 눈물 나게 감사합니다.
미안해, 나 진짜 완전 내 가격 좀 봐줄래? 초저희권밖에 없어.
너네 이거나 봐볼래? 건물이 열 개거든? 보이냐? 난 건물 세, 야, 건물 세 개인데 십만 원짜리밖에 없어.
안 걸리잖아.
여러분은 부루마블의 진심인 성인과 예비 성인들이 보고 계십니다.
간이라, 간이라 미래 현생에서도 이렇게 있어야 돼.